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짠!
짠! 우와! 뭐예요?
공룡메카드.
공룡 메카.
한잔 이거 내가 티라노 준비했어요.
맞아, 메가티라노를 준비했어요.
꽃. 네. 낸 거지?
몰라요.
네. 히테노 아니야?
네, 스테노.
히테노랑 하치로 준비했어요.
네, 알키로.
이거 내 거야?
아렌. 모르겠어요.
하치용.
알키온.
응. 네, 네, 아이앵이고, 네, 네, 하진지.
아렌. 네, 맞아요.
지어 있어.
아, 여기 공룡이 들어있네요. 여기도 공룡이. 아, 여기도 공룡이 들어있구나. 슝.
내 시작해볼 거야?
네, 시작해주세요.
둥둥둥!
등등등.
앉아.
네, 먼저.
앉아, 이거 앉아 해볼게.
네, 먼저 그걸로 해주세요. 초록색깔 자동차로.
이거이.
네. 아, 우와. 우와. 우와! 공룡이 폭발했어요. 오, 어떻게 된 일이에요?
내가 티라노!
메가티라노. 어, 무서워, 메가티라노.
내가 티라노인데, 자, 이제 핫도그가 있어요.
아, 메가티라노 발톱이 있구나.
핫도그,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밑에.
아, 그렇게. 이건 어떻게 해요?
안고이.
얼굴은 내리고 이렇게 됐네요.
근데 내가 티라노 나브런.
네, 메가티라노 완성.
밑에 토요때가.
네.
채, 내가 이제 토요때가랑 반만해요.
네.
이제 이 빌라포이 안 내고 판들고 해볼게. 학, 와야, 하치토! 빨빨 따라오고! 리리리, 노마카지, 내리, 예고, 네네, 안녕! 근데 꼭꼭, 근데, 이겼다, 꼭다, 꼭꼭, 근데 꼭, 있는데요?
안녕.